군대라고 불릴 만큼 많은 수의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을 생각하면 불쌍합니다. 특히 그 더러운 영들과 함께 있는 그 사람의 영혼이 어땠을까를 생각하면 더 안타깝습니다. 그 많은 더러운 영들이 그 사람의 영혼을 얼마나 괴롭혔을까요? 족쇄와 쇠사슬로도 감당할 수 없이 괴로웠고 소리 지르고 돌로 자기 몸을 치면서 이 상황을 벗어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영혼은 수많은 더러운 영들에 붙잡혀 있었습니다. 그런 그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더러운 영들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압니다. 예수님께 당신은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어떻게 할지도 알기 때문에 아마 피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가는 것을 꺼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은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엎드려 절했을까요? 더러운 영들 틈에서 괴롭힘 당하고 숨죽이며 살아야 했던 그 사람의 영혼이 예수님을 향해 달려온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더러운 영으로부터 해방되고자 군대를 이겨내고 예수님을 향해 목숨 걸고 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더러운 영들에게서 벗어나 본래의 모습을 찾습니다. 더러운 영에 시달린 그 사람의 삶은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밤낮으로 무덤과 산을 돌아다니며 자신의 몸을 돌로 치고 소리치며 살았습니다. 사람들과 떨어져 홀로 몸부림치며 살았습니다. 살았다기보다는 죽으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더러운 영에게서 벗어나는 방법은 죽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돌로 자기 몸을 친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선한 영으로 둘러싸여 있습니까? 더러운 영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더러운 영에서 벗어나고자 애쓰고 있습니까? 더러운 영의 꿰매에 빠져 있습니까? 우리 영혼이 더러운 영에 시달리는지 선한 영에 의해 하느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는지를 느끼지 못한 채 그냥 하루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더러운 영에 저항할 힘도 정신도 없는 것은 아닌지요. 그렇게 우리는 온몸에 힘이 빠진 채 겨우 하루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더러운 영에 시달려 진이 다 빠져버린 것은 아닌지요. 우리도 예수님을 향해 달려나가 엎드려 절하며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청해야 할 것입니다. 진이 다 빠져 걸어갈 힘도 사실 없습니다만 억지로 지친 몸과 마음을 끌고 예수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본래의 우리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치게 하는 그 더러운 영을 쫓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진이 다 빠졌지만 그래도 십자가 앞에 가서 앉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영에 시달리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처럼 우리도 진이 빠져 쓰러져 있지만 예수님의 한 말씀으로 우리는 기운을 차리고 본래의 모습, 우리 자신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체험을 사람들과 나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얼마나 큰 힘으로 나를 일으켜 주셨고 어떻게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혔던 더러운 영들을 몰아내시고 그 자리에 당신의 선한 영을 불어넣어 주시는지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분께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그분 앞에서 우리는 엎드려 절하며 청해야 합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살려주소서.